나경원 대표 말고는 그렇게 적대적이지 않은 것으로. 예, 아이고. 1등! 예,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28일
안녕하세요. 국민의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보수 텃밭 대구의 표심을 잡으러 온 이준석 후보.
이준석?
맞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 하버드대 나오신 분 맞죠?
맞아요.
우와, 대박이다.
TV에서 봤죠?
네. 요새 떠들썩 하더라고요.
뭐 워낙 지금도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처럼만 계속 하시면은 무난하게 다 당대표도 되실 거고.
오랜 야구팬으로 유명한 이 후보지만 응원하는 것도 잠시뿐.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기, 예, 알겠습니다.
사진을 찍자는 관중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아, 거의 뭐.
경선 기간 언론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으면서 부쩍 바빠진 이준석 후보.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중간중간에도 손에서 스마트폰이 떠나질 않습니다.
언론 매체보다는 제 생각을 날것으로 전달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도 있고요. 제가 워낙 그냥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냥 편해진 것 같아요, 그냥. 예.
이제 광주 지금 얼마나 오신 거예요?
저희 광주요? 지난달에도 왔던 것 같은데.
아, 자주 오셨어요?
저는 광주에 뭐 친분이 있는 분들이 있어가지고요. 뭐 호남 지역의 당원이 0.8%밖에 안 된다는 그런 통계까지 노출이 됐는데, 저는 그게 지금부터 제가 메꿔 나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어서 상당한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호남에서 행보를 할 것 같습니다.
대구보다 먼저 합동연설회가 열린 광주에서부터 중진들은 이 후보를 견제했습니다. 경험과 경륜을 앞세워 집중 공세에 나섰습니다.
저는 다 좋습니다. 하고 싶은 그들의 경영과 경륜에 따른 모든 전략 전술을 구사하셨으면 합니다. 그것이 단일화든 아니면 네거티브든 무엇이든 저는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상대할 자신이 있습니다.
첫 TV 토론회가 열린 지난 5월 31일.
최근 한 달 동안 젠더 갈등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도 일종의 분열의 리더십이라고 보고.
다음 날 아침 생방송 라디오 출연을 앞둔 이 후보에게 소감을 물었습니다.
밥을 안 먹었더니만 거의 뭐.
식사도 못 하셨어요?
아니, 어제 가서 그냥 퍼져 자다 왔어요.
야, 어제 뭐 예상했던 정도였어요? 아니면 어떠셨어요?
처음엔 탐색전이죠, 다들. 그러니까 원래 다들 서로 말을 안 하니까 누가 누구에게 호감이 있는지 누가 누구에게 좀 공격적인지. 나경원 대표 말고는 그렇게 적대적이지 않은 것으로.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도 원내 경험이 없는 그의 이력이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전당대회 때 마지막 날 와서 현장 투표를 했었는데 지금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다른 후보들이 그 점을 집중 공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원내 경험이 없다든가 뭐 경륜 경험,
근데 공교롭게도요, 야당도 그렇고 여당도 그렇고 원내 경험 없는 사람이 대선 지지율 1위 하고 있어요, 각각.
이재명, 윤석열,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니 당대표가 원내 경험 없어서 안 되는 거면은 뭐 대통령은 해도 되는 것이냐. 정치적 인물의 최고봉이 사실 대통령인데 정치를 잘해야 되는데 이건 뭐 성공 사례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황교안 대표도 영선이었죠.
영선이죠.
성공 사례는 아니고. 예.
<laughs> 성공 사례는 아니고.
그때 황교안 대표 나왔을 때 누가 영선인 걸 지적했습니까?
하태경 의원은 당내에서 이준석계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감당을 못하겠어. 아주 잘하고 있고 내가 선대위원장 해주겠지.
선대위원장 하실 거예요?
하고 있잖아 지금. 나경원한테 내가 나오지 마라 그랬어. 그런데도 굳이 나와가지고 지금. 그래, 잘하고.
예, 갈게요.
예.
일정 있어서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말하고 이런 건 또 뭐 잘 하고 하는데 행동하는 거하고 말하는 거하고는 조금 이게 차이가 있는 것 같고.
너무 이제 막말판으로 가니까 좀 믿음이 좀 깨지잖아. 그러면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다라는 거지.
여기에 맞선 다른 후보들의 행보는 어떨까? 사선 국회의원의 원내대표를 역임한 나경원 후보. 대구 경북 지역 합동연수회를 앞두고 구미의 고 박정희 대통령 생가부터 찾았습니다. TK 지역은 국민의힘 책임당원 30만 명 중 30%가 거주하는 핵심 텃밭인 만큼 이번 당대표 선거에 당락을 가를 최대 승부처입니다. 그리고
전 존 F 케네디 공항을 보면서 늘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동의해 주시면 박정희 공항으로 이름 붙여서 한번 신속하게 추진하고 싶은데 어떨까요?
당연히 그 나경원 의원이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뭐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뭐 어디 뭐 연예인 뽑는 게가 아니거든요. 지금은 죽느냐 사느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우리 쓰러지느냐 여기에 달려있는데
이거는 전쟁, 나라 국가를, 나라를 지키는, 나라를 옳게 바로 세우는 전쟁 앞둔 사령관을 뽑는 자리예요. 나경원 의원이 더 합리적이고 선명하니까 우리 당원들이 지지하는 겁니다.
다른 후보들이 지역 출신 전직 대통령들을 언급하며 지지를 호소하는 가운데 이준석 후보는 상반된 메시지를 던집니다.
제 손으로 탄생에 일조한 박근혜 대통령이 호가호위하는 사람들을 배척하지 못해서 국정농단에 이르는 사태가 발생한 것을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국가가 통치불능의 상태에 빠졌기 때문에 탄핵은 그 시점에 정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준석의 이런 생각을 대구 경북이 품어줄 수 있다면은 우리 사이에는 다시는 배신과 복수라는 무서운 단어가 오가지 않을 것입니다.
좀 말이 통하는 보수였으면 좋겠어요. 그 지금의 한국의 이 진영 논리 안에 완전히 갇혀가지고 그런 과거의 일들을 계속 끄집어내고 이러면서 이제 그냥 과거에 매몰된 정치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정치였으면 좋겠다. 또 한 가지는 그 내용이 불평등한 사회에서 뭔가 조금 더 가진 자들 혹은 엘리트의 사람들 위주로 뭔가 판을 좀 짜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좀 우려스럽게 좀 바라보고 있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발언이 좀 셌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젊어가지고 좀 예의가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없잖아요 있는 거예요.
네. 그거는 뭐 10년째 그렇게 뭐 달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그런 것 때문에 위축되거나 하진 않을 텐데요. 거꾸로 제가 봤을 때는 경험과 경륜론에 대응할 수 있는 젊은 사람의 무기는 결국 논리와 강단밖에 없습니다. 그때문에 그거를 떼고 싸우라는 거는 아마 그러면 그 중진들 하자는 대로 계속 끌려다녀라 이런 얘기 비슷한 거라서 제가 당대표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런 면을 놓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